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등록 이천이십사 년식 더뉴팰리세이드 삼 점 팔 사륜 르블랑 모델의 차량입니다.
Lights shine bright in the midnight hour. City's pulse beats with electric power. Hopes ride high on a shooting star. Dreams so close don't seem too far. Voices sing in the crowded streets. Heartbeats sync with every beat. Violin cries cut through the night. Courage finds us in the fight. We're the dreamers, we're the light. In the dark we ignite. Every step a melody so bold. In the future we will hold. We're the dreamers, we're the light. In the dark we ignite. Every step a melody so bold.
주행거리는 약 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을 하였고요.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렇다 할 보험 이력도 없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전체적인 사용감이 굉장히 적은데요. 자신있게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으니 팰리세이드 차량 구매 예정이신 분들 이번 차량 관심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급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영상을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프로젝션 타입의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상처나기 쉬운 라이트 쪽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신차급 컨디션을 자랑하는 이천이십사 년식 더뉴팰리세이드 삼 점 팔 르블랑 모델을 준비했는데요. 사륜 모델이기 때문에 비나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서도 안전하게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각종 편의 옵션이 너무나 풍부하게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큰 불편함 없이 이용 가능한데요.
무엇보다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전체적인 사용감이 굉장히 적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스마트 센서와 이 열 통풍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삼 열 폴딩 시트가 가능한 컴포트 투, 마지막으로 원격으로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이 가능한 주차 보조 시스템 투, 이렇게 풍부한 추가 옵션 적용으로 굉장히 풍족한 옵션을 자랑하는데요. 제조사 보증도 여유있게 남아있기 때문에 잔고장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내부 인테리어 색상 또한 밝은 베이지 색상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어 쉽게 질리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남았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남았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안쪽으로는 모빌리티 키트가 들어있고요. 차량용 소화기 비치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런 버튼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손쉽게 폴딩 하실 수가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이 열 시트까지 사용하시고요. 필요에 따라서 삼 열 시트를 꺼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시트도 한번 접어볼 텐데요. 손쉽게 이렇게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떠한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가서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이 있지만 어디 뜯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전동 트렁크 버튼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시인성 좋은 전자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주행거리 만 오천팔백육십삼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이런 핸들 컨디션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 가능한데요. 전방 충돌 방지가 켜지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레버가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면은 경사로 저속주행 시스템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Stop and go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around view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 원격 전후진 시스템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타입의 기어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면은 auto hold가 있는데요. auto hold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무선 쇼패드를 이용할 수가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두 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parking assist 기능도 있기 때문에 좁은 곳에서 주차하실 때 이 기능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하이패스 카드는 위쪽에 꽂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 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담배 피우는 흔적 같은 거는 보이지 않는데요. 이런 필러 쪽도 보시면은 깨끗한 모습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 이 열 시트 폴딩은 여기 버튼을 눌러서도 사용 가능한데요. 뒷좌석 탑승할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뒷좌석에서도 프론트 에어컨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각종 안전사양은 물론 편의 옵션이 충분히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에 대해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패밀리카로 고민 중이시라면 이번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식 더뉴 팰리세이드 삼 점 팔 사륜 르블랑 모델의 차량입니다. 사륜 모델이기 때문에 비나 눈이 많이 온 지역에서도 안전하게 이용 가능한데요. 색상 조합 자체도 너무나 좋기 때문에 만족감이 굉장히 높은 차량입니다. 풍족한 추가 옵션 적용으로 굉장히 편하게 사용 가능한데요. 동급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조용한 가솔린 모델 찾으시는 분들 이번 차량 관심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족한 설명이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꾸준하게 좋은 차 가성비 좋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오늘 하루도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